자 오늘 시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시즌 시즌. 네. 근데 뭐 지금 뭐 똑같아요. 근데 지금 어마어마한 게 터지려고 하고 있죠. 홍콩에서도 지금 병상 100% 사용 넘었대요 지금. 진짜 한번더 제2의 코로나가 오지 않을까. 이번 컵폐렴어 정말 셀 거예요. 어, 시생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때, 예, 키트 관련주로 가장 대장주로 우뚝 섰었죠 지금 주가에 거의 10배 가까이 뛰었으니까, 맞잖아요. 그, 그 10배가 지금 뭐 개박살이 났는데, 좀 안타까울 뿐이죠. 보세요, 여러분들. 10배까지는 아니고, 한지금을 보면은, 한 8배? 아, 7, 8배 정도 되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가라앉았어요. 좀, 여러분들도 항상 생각해야 될 게, 결국 이런, 시즌이 요때 당시 돈을 벌었을 때 다른 사업을 추가고 하뭐 하고 있으면은 현재주가에서안 돌겠죠. 그만큼 뭐 시, 키트는 좋은 걸 알아요. 키트 쪽은 좋은 걸 아는데 경영진이 뭔가 좀 크게 하는 걸또 별로 원하지 않고 생각보다 확실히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든 걸볼수 있어요. 보시면은 돼요. 20년, 21년 바로 22년 갔다가 올해 적자. 이러면 영업 이이 돈을 다 뭐했냐 이거요. 이걸로 아니 더 기업을 크게 만들어서 다른 걸또 해야지. 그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번에 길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제 하는 말은. 지금 뭐 폐렴 터져서 여기 위에 물리신 분들 생각보다 많죠? 왜냐? 여기 매물때 보세요. 증명 있어요. 생각보다 4, 5만원 이상에 9만원대에 물리신 분들도 생각보다 너무 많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미 차트에. 맞잖아요? 그니까 러 지금 다들 희망을 품고 계실 거예요. 폐렴이 뭐 이번에 나오면은 제2 코로나가 오지 않는 이상 뭐 시신도 올라갈 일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 아마 팬데믹도 올까 싶어요 이미 코로나 너무 호드가 떨었잖아요 어차피 전국민 다 걸리고 그렇게 막아봤자 뭘 했냐 이거 그냥 빨리빨리 오류 이런거는 서방국가가 좀더 낫지 않을까 어좀 생각하는데 일단 은뭐 제가 시즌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시즌이 일단 어디까지 갈수 있냐 이게 수출로 확인되면서 그 다음에 좀 결국은 영업이익이 올라가야 돼요 영업이익이 올라가야 되고 3만원 선까지는 어찌 갈수 있지 않을까 너무 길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진짜 너무 길게 보지 말라는 거고 지금 3만원만 가도 감지덕진 상황으로 가야 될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 안에서도 또 정부에서 키트 다시 이제 국비로 받고 보조금 나오고 등등 해버리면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은 오를나면 요소가 첫째 코로나가 한번 세게 더 와야 돼요 코로나가 비슷한 게한개더 세게 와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도 조금씩 나오고 있지만 다른 나라가 특히 중국 쪽, 대만 쪽이 어마어마하게 심해요, 지금. 어, 충분히 이러면 안 되겠지만 은 어, 일단은 수출도 가능하니까, 우리나라 키트 자체가. 자두 번째가 뭐냐면 은 정부에서 다시 키트를 이제 보조금이 나와야 돼요, 키트에 대한 보조금. 이게 안 나오면 안 되죠. 사람들이 그거 수요를 안할 거니까. 결국 수요 증가가 이 주가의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장투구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상승했을 때어 빠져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신 게 올해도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왜냐면은 여러분들 뭐 이게 뭐 희망을 가지고 올라가면 뭐 사람이란 거 어쩔 수 없어요 저 같아도 뭐 옛날에는 이거 본전까지는 무조건 기다려요 진짜 그 다음에 또 판단하고 다시 아 마이너스 본거 누가 자르고 싶겠어요 이거 맞잖아요 사람 심리가 그래도 결단을 내릴 때는 결단을 내리고 제가 4만원까지 평단가 있으신 분들은 그 이해를 해요. 근데 여기 위에 있으신 분들은 없는 돈 치고 놔둬야지 라는 생각보다 제가 그 돈으로 다른 종목 지금 싼, 싼 종목 정말 많아요. 올라갈 종목들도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 버는 이왕 하셨으면 주식을 돈 버는 방법을 뭐 해야 돼요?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방법을 알아야지 돈을 버는데 다들 머리는 알고 있을걸요? 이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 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 라고 좀 생각을 해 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뭐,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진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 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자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밖에 투자 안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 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 있는데 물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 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성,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사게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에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이렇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해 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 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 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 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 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단톡방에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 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요 톨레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